안녕하십니까, 정비팀장입니다. 리모컨으로 도어 락 버튼을 눌러도 도어 락이 작동이 안된다고 해서 입고를 하셨고요. 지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쪽 도어는 잠기는데요. 뒤쪽 도어는 잠기지가 않습니다. 수동으로 도어 락을 잠근 상태에서도 리모컨 해제를 하더라도 도어는 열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리모컨을 언락을 시켜도 잠긴 도어 락은 해제가 되지 않네요. 운전석 rear door lock 액추에이터를 교환을 한번 하겠습니다. 도어 포켓 커버를 탈거해서 도어 finisher를 탈거하겠습니다. 작업하기 앞서 필요한 도어 락 액추에이터를 준비합니다. 커버를 탈거할 때는 우드가 깨지지 않게 주의해서 탈거합니다. 포켓 안쪽에 커버를 탈거를 하시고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어줍니다. 포켓은 들어 올려서 한 곳에 보관합니다. 1차적인 작업이 끝나면 도어 트립을 앞으로 당겨서 탈거를 합니다. 탈거하시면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시고요. 커넥터를 잡아 뺍니다. 10mm 복사를 이용해서 포켓 손잡이 브라켓을 탈거합니다. 탈거 후에는 방수 비닐 커버가 보이는데요. 비닐이 구겨지지 않게 잘 탈거를 합니다. 10mm 복사를 이용해서 내부 브라켓 볼트 4개를 탈거합니다. 나머지 고정된 볼트 3개를 10mm 복사를 이용해서 풀어줍니다. 액추에이터 배선 클립을 탈거해 주시고 이너 손잡이 고정 볼트를 탈거한 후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작동 로드 커버를 분리한 후에 도어 손잡이를 왼편으로 당겨 도어 손잡이를 탈거를 합니다. 다음은 세이프티 락 커버를 탈거를 한 후에 도어락 고정 볼트 3개를 풀어줍니다. 이제 고정된 볼트는 다 탈거를 했습니다. 도어락 액추에이터 커넥터를 분리한 후에 도어락을 차량에서 탈거를 하면 1차 작업은 끝입니다. 레일 브라켓를 살짝 밀은 후에 도어락 액추에이터를 아래로 당기면서 탈거를 하시면 간단하게 탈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도어락 액추에이터가 탈거가 됐습니다. 신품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고정된 10mm 2개를 탈거를 하면 도어락 액추에이터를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작동 뭉치를 고정해주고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다시 고정을 시켜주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와이어를 당겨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도어락은 저 위치에 고정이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손잡이 로드가 걸리는 부분입니다. 저기 보이시는 로드 있으시죠? 밖에 보이는 로드가 외부 손잡이 로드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장착할 때 꼭 빼먹지 말고 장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도어락 액추에이터를 장착을 하겠습니다. 고정 볼트 3개를 준비하시고 도어락을 고정 위치에 옮깁니다. 도어락 고정 볼트 하나를 살짝 걸어놓은 상태에서 외부 손잡이 로드를 지금 보이시는 방향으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손잡이 당겼다 놨다 해봐.
장착을 하시고 외부 손잡이를 당겨 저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지 확인을 합니다.
응. 오케이. 됐어.
자, 그러면 도어락 고정 볼트 3개를 마무리로 조여주시면 되시고요. 도어락 고정 볼트 3개를 같이 체결합니다. 다시 한번 손잡이를 이용해서 도어락이 작동 잘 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손잡이 당겼다 놨다 해봐.
분리했던 방법으로 장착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로드를 이용할 때는 방향이 있으니 위아래에 잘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너 손잡이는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밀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거
로드 클립과 Inner 손잡이를 고정한 후에 다시 한번 load를 확인한 후 도어락 액추에이터 커넥터를 장착을 합니다. 장착 후에 배선을 마무리 해 주시고요. Children lock 커버가 장착될 수 있게 끼워 주신 다음에 free 상태로 놔주시면 됩니다. Bracket 고정 볼트 4개를 조여주시면 되시고요. 방수 커버를 장착을 한 후에 포켓 손잡이 고정 볼트 2개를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차체에 붙어있던 door finisher 클립 커버를 공구를 이용해 탈거를 한 후에 지정된 위치에 도어 클립 핀을 장착을 해주시고요. Window 스위치 커넥터를 장착을 한 후에 door trip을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Door trip은 지정된 위치에 클립을 이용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마무리로 inner 손잡이 커버를 장착을 해주시고요. 포켓 커버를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도어락 액추에이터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리모컨을 이용해서 도어락 액추에이터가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기는 것도 잘 되고 열리는 것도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